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문제 해결을 위한 이커머스 데이터 분석 스터디를 진행하게 될 스티브입니다. 강의 소개에 앞서 먼저 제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면, 저는 첫 커리어를 대기업에서 시작해 모빌리티 비즈니스에 대한 기획과 데이터 분석 업무를 했었고, 현재는 O2O 플랫폼 비즈니스의 스타트업에서 데이터 분석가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터디를 맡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좀 더 설명드려보면, 저는 비전공자 출신이면서 기획 직무에서 데이터 분석가로 직무 전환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현재 회사에서는 면접관으로도 활동하고 있어 누구보다도 취업 준비생들의 고민을 이해하고 잘 나눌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제 여러분과 7주 동안 진행할 스터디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스터디에서는 이커머스 데이터를 기반으로 데이터 분석가의 문제 해결 역량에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문제 해결 역량이란 가설을 검증하거나 분석 주제가 주어졌을 때 분석 방향을 직접 기획하여 논리적이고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분석 결과를 도출해내는 과정을 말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차트는 제가 직접 다수의 데이터 분석가 채용 공고를 분석하여 회사에서 요구하는 역량 top 5를 도출한 차트인데요. 1위와 2위는 역시 SQL, BI와 같은 기술 역량이 차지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다수의 분들도 기술 역량에 대한 학습은 많이들 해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 다음으로는 통계 지식, 문제 해결 역량, 도메인 지식 등에 대한 회사의 니즈가 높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비전공자나 실무를 경험해보지 못한 취업준비생 입장에서는 이러한 역량들을 어떻게 개발해야 할 수 있을지 막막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스터디에서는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기술 역량을 넘어 데이터 분석가가 실제로 마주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소프트 스킬과 통계 지식에 대해 이론적으로 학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커머스 데이터를 바탕으로 세 가지의 프로젝트 실습을 통해 간접적으로 실무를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각 주차별로 진행될 스터디 세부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1주차에는 스터디 진행에 대한 오리엔테이션과 함께 데이터 분석가 직무와 취업에 대한 제 생각과 경험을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2주차부터는 본격적으로 문제 해결 역량에 집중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실무 경험이 없더라도 간접적으로 도메인 지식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여러가지 프레임워크와 분석 방향 기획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 정의와 가설 수립, 지표 정의 방법 등에 대해서 학습할 예정입니다.
3주차에는 이커머스 데이터를 가지고 매출과 고객 행동 분석 실습을 위한 Bigquery, Looker Studio를 세팅하고 활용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4주차에는 여러분들이 진행하신 데이터 분석 결과에 대한 발표와 피드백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5주차부터는 채용 공고의 단골 손님인 AB 테스트에 필요한 기초 통계 강의를 진행하고 6주차에는 실제 AB 테스트 실험 설계와 결과 분석 방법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7주차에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가상의 데이터와 상황을 가지고 AB 테스트 설계와 분석 결과를 발표하는 파이널 프로젝트를 통해 스터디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저는 이 스터디가 취업을 위한 포트폴리오뿐만 아니라 취업 후 여러분들이 현업에서도 빠르게 인정받는 분들이 되시도록 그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는 데 도움을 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분석가 취업이라는 물고기를 잡아주는 강의가 아닌 물고기를 잡는 법을 제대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 강의를 발판 삼아 여러분의 부족한 부분을 하나씩 채워가신다면은 그 끝에는 모두 분명히 원하시는 결과가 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다가오는 9월 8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